미라오스 재활용 방이 없는데 왜 하나요? 노분도? 하예요. 이거 뭐예요? <laughs> 이샤라제 부끄러워서 숨었다.
새 하수인 승산을 높여보게.
랜덤 키워드? 얘도 부끄러워서 숨어버렸어. 은신했어. <laughs> 비겼다.
너무 풀죽지는 말게.
우와, 많다. 잘 컸다, 야. 이거 드라카리 있으면 영능 효과 받습니다. 턴 끝날 때라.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 매입해주겠네.
이 1골드 감소하는 게 2골드 감소합니다.
현명한 선택이네.
해봤음. <laughs> 주문 18에 나 왜 시체 안 만나냐? 우효!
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네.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
돈 줘! 까비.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황금인가? 까비. 키워드긴 해. 전함? 어. 강해져라이? 와. 강해져라이? 사사 버프 받았네? <laughs> 안돼! 어떻게 거길 때리냐? 왼쪽. 아, 안돼! 개못 싸워. 안돼! 왜 또 거길 오른쪽! 개못 싸워, 씨.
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네.
이게 뭐야? 싸울 수 있는 최악으로 싸웠는데? 일단 황금부터 보자. 조졌다.
미래는 지금이다.
현명한 선택이네. 현명한 선택이네.
페어 언제 풀려? 아니 솔직히 바보가 아닌 이상 상점에서 합체를 누가 삼?
이길 수
돈이 얼만데. 7댐 슛? 합체는 거의 무조건 진짜 극단적인 상황 아니면 폐품으로만 사야 돼요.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15댐 턴인데. 제발 합쳐져라. 맞췄네. 에라 모르겠다. 제발 아무거나 좋은 거 혼종이나 정꺼먹이나. 박사붕? 이미 다 합쳤는데? <laughs> 할 수 있나? 제발 죽지 마라. 아니 얘는 저걸 벌써 찾았다고? 제발 천보를 때리지 마. 오른쪽을 안돼. 개못 싸워 진짜. 제발 가운데 때리지 마. 안돼. 오른쪽 그래도 안 되잖아. 일단 살았다. 어떻게 살긴 했어. 죽을 확률이 없구나. <laughs> 개못 싸워 진짜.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 큰손 왔는가?
자, 여기서 페어 풀거나 정꺼먹? 아, 여기서 정꺼먹 나온다. 한 번 더 찬스? 여기서 정꺼먹 나온다. 아니 정꺼먹은 그렇다 쳐도 이게 <laughs> 페어는 왜 안 합쳐지는겨? 전원 발견 두 번 보고 망꾼 두 번 봤는디.
계속 집중하게.
아,
땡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청거먹 떴다!
<laughs>
사망 플래그인가? 지혜의 응공? 드라카리? 에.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
아. 합쳐져라. 좀 합쳐져라! <laughs> 레전드네?
내려와! 너 보는 눈이 있군.
네온 요원이다. 둘 자리가 없어요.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브란이나 드라카리 나와줘야 하는데. 기계 파밍 얘들이랑 파밍 솔직히 필요 없고 천말만 나와도 돼. 천말만 나오면 게임 편해.
방심은 금물이.
도발이다! 어, 혼종이다. 우위 피해! 아. 딱정벌레는 진짜 <laughs> 저 왜 하는 거야? 가슴이 웅장해진다. 15뎀 슛? 15뎀이구나.
만족할 고객이 또 생겼네.
합쳐졌다! 뿜뿜 박사뿜이다!
잊지 못할 거래였네.
이제부터 뭔가 되나? 란브?
금방 본전 뽑을 걸세.
와! <laughs> 란브 떴다!
역시 특별 판매는 못 참지.
첫머리다! 오효! 박사뿜? 메카? 파는 게 더 나은데?
허세라이더다! 올라이?
방심한 그 머리.
와, 아다다다다. 질풍이다. 혼종 환생 있으니까 어떻게든 된다. 뭐야? 판사에 도발 달렸다. 아껴놨지요. 이럴 줄 알았지. 안돼! 이제 다 이긴다. 좋아. 집 팔고 차 팔고 성공했어.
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네.
이거 왜 이렇게 세졌냐? 박사 분 먹은 거 아니야? 저 추가 기계 합체함에 박사붐이 있는 거 같은데? 이게 팔아야 하는데 어떡하냐? <laughs> 정꺼먹이다!
너 보는 눈이 있군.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전투 역능이나 뽑아볼까? 전투 역능 슛? 저기 한 턴만 더 주세요. 진짜 한 턴만 더 주면 잘할 자신 있어요.
잠깐만! 고몰로 태풍에서 이제 질풍이 달릴 수가 있구나. 비상인데? 첫머리에 일부러 도발 달고 뒤로 빼놔야겠다.
방심한 금물이네.
안돼, 제발! 제발 질풍! 없지? 둘 다 질풍 안 달린 것 같긴 해. 우효! 무조건 뒤로 빼야겠다. 나이스!
자네의 열정과 열의 결실을 맺었네.
제발 2분의 1이야. 제발. Reroll 더 돌려봐? <laughs> 혼종 합쳐지는 것보다 브라 합쳐지는 게 더 낫잖아. <laughs> 3분의 2야.
보는 눈이 있군.
3분의 2 슛!
여기 밖에
띠발! 아 진짜 이거 나한테 왜 그러는데. 아, 이거 아니잖아. 에바야. 뭐락 쓰레기인가요? 멀록은 쓰레기가 맞고요. 악마는 고점은 높은데 조건부가 너무 많이 붙어요. 그래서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여기서 젊거먹 나오면 되잖아? 정거먹 슛. 나는 개똥벌레. 황금이 없네. 내 황금 나가덱인데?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오효 터치된다. 뿜뿜뿜. <laughs> 와! 218, 217? 근데 천보 리필 안 되시잖아요. 난 리필 되는데? 상대 잘 싸운다. 안 돼!
와, 70이야? 84. 혼종도 세긴 하구나. 지렸다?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
방어도 있는 야수 풀피야. <laughs> 야수로 뭔 짓을 한 거지? 아, 근데 황금 슛? 자리가 <laughs> 청구멍이 합쳐진 게 더 나았는데 자리가 자리가 정꺼먹 슛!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박사분 왜 이렇게 컸어? 레전드. 지리긴 한다잉? 아, 박사분부터. 오이? 오이? 신도레 쓰는 게 낫겠는데? 리로이보다? 야수라서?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신도레이 슛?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
최대치로는 가지 말죠? 브랑까진 파지 말자. 이게 아직 뭔 덱인지 모르니까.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그래도 혼종 있으니까 날먹이 좀 대처가 된다. 아, 저런 덱을 할 수가 있구나. 정꺼먹이 생겼으니까 숲방랑자를 저렇게. 와! 107이야 스탯. 아, 지린다. 해보고 싶다. <laughs> 와! 아, 야수 고점이 더 높아지긴 했네. 물론
조립해 주십시오.
가멧이나 기계로 저렇게 하면은 고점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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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지만.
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그냥 이겼는데?
새 하수인 승산을 높여보게. 금방 본전 뽑을 걸세.
박사분 지려. 102스탯이야. 나갔다! <laughs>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어떡해, 나가버렸어. 심심하니까 망꾼 한번 써보고. 오효! 와다다다다. 첫머리다! 첫머리 두 개?
보는 눈이 있고 해주겠.
첫머리에다 박사분 발라버리면? 아, 너가 아니야.
새 하수인 승산을 높여보게.
왜 이 위치를 바꿔? 아! 원래 이겼어. <laughs> 1등? Good!